고객님 안녕하세요. 제클입니다. 자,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어제부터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laughs> 예뻐가지고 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저는 오늘 이런 의상을 하고 왔어요. 이건 이런 옷들은 제가 진짜 오래전부터 제가 소장하고 있던 거라 제가 지금 이제 요거 영상 하면서 하나씩 입어보고 있는 중이에요. 저도 그렇게 잠깐만요. 고객님 전화하셔서 잠깐 통화하고 이따 다시 하기로 했어요. 자, 오늘은 제가 또 우리 고객님들이 또 오늘은 뭘 입고 나나 두근두근 조마조마 하시지 그래서 거기 또 실망하시지 않게 제가 이제 또 해봤는데, 어, 제가 너무 따뜻할 때 보여드린 거 혹시 이제 영상이 제가 막 백오십 개가 되다 보니까 또 못 찾으시는 분도 계시고 저도 잊어버리고 있는 것도 있고 해서 뭐 오늘 제가 올렸다고 해서 혹시 판매 안 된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저도 되게 예쁜 옷인데 그냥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또 고객님들을 못 보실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런 것도 또 하나씩 섞어서 하니까 음, 봐주세요. 이거는 그냥 제가 한번 걸쳐보는 거예요. 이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하니까. <laughs> 따라라라라. 이거, 이거 그냥 가, 이거 가디건이에요. 이거 그냥 오버핏 딱 가디건인데 그냥 이렇게 입는 거예요. 소매는 그냥 이렇게 접어도 되고. <laughs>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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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누가 입어 이렇게. 뭐 어때요? 그냥 입는 거지. 뭐 패티김씨만 입나? 우리도 <laughs> 패티김씨. 이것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입어도 괜찮잖아요? 그쵸? 음, 뭐든지, 어, 자신감 있고, 어, 당당하게 입으면 다 예뻐요. 이렇게 입고 막, 어, 괜찮을까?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뭘 입고 싶은 거 다 입어보시고 뭐 우리가 이렇게 젊게 살 날이 얼마나 있겠어요. 앞으로 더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게 더 조금이잖아요. 그것도 젊게. 나중에 막 팔십 살 되고 이래가지고 막 힘들면은 서, 뭐 서글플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뭐 호호하하하고 막 이런 거 할 수 있을 때 기회가 되면 하면 좋죠. 뭐. 저는 그런 마인드예요. <laughs> 여기 오시는 고객님한테도 계속 교육시켜요. 그거 별거 아니야. 하고 싶으면 다 해. 이렇게.
자, 그래서 제가 그냥 요거 혹시라도 이런 것도 찾고 계실 분 계시잖아요. 뭐 반짝반짝 하면서 좀 이렇게 눈에 이렇게 띄면서 예쁜 거 이런 거 없나? 이렇게 블링블링한 거, 그러면서도 어, 후져 보이지 않고 이런 거. 예, 이 가디건 되게, 이 가디건이요. 신축도 되게 좋고 안감도 이렇게 쫙 있어가지고, 예, 신축도 있고 뭐 육십육, 육십육 이상까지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약간 뭐 사, 오 보신 저처럼 오나 오 반을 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렇게 여유 있게 그냥 이걸 또 막 정장처럼 막 이렇게 막 딱 맞게 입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루즈하게 그냥, 그리고 육십육, 칠십칠 분들은 그냥 적당하게 하시면 다 맞아요. 그냥 이런 느낌? 자, 이렇게 볼레로처럼 이렇게 제가 그냥 한번 이거는 설마 누가 <laughs> 설마 누가 또 원하시는 분이 계실까 싶어서 그냥 해봤어요. 근데 이거 되게 고급스러워요. 막 이렇게 이 비즈가 막 고급스러워요. 딱 걸치고. 이걸 왜 이렇게 오래 하는 거지? 오래 할, <laughs> 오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걸치면서 이렇게 이제 파우치, 아우, 파우치가 다 어디로 갔어 도대체? 다 어디로 갔냐? 파우치 딱 들고 이렇게 가는 거죠. 갈 데가 없어요. <laughs> 갈, 뭐, 갈 데가 없어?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할 거는, 어, 요거, 요거 이제 퍼의 계절이 다가와서 제가 그때 요거 블루폭스 진짜 털라인 하나도 없고, 이거 안쪽은 이렇고 면으로요, 네이비. 근데 이거 안팎으로 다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안을 따뜻하게 하시려면 이 퍼를 안으로 가게 해서 지퍼가 다 되어 있으니까 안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위에 패딩 같은 거 입으시면 되죠. 위에 패딩 같은 거. 패딩 없나? 패딩 같은 거 입으시면 돼요. 그럼 안이 따뜻하고, 또 뭐 또 바깥에 뭘 입고 바깥으로 이거를 털을, 나는 막 털이 막 있는 게 화려해 보이고 좋아 그러면, 저는 사실 바깥으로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셔서 베스트니까 양면으로, 네, 양면으로 이렇게 해서 딱 지퍼 채, 여기 지퍼 있거든요. 지퍼 채우시면 돼요. 블루폭스 너무 예뻐요. 기장은 엉덩이 덮고, 이런 거 뭐 이게 뭐 청자켓 위에다 입으셔도 되고, 어, 그러니까 한번 잘 활용해 보시라고. 예전에는 이걸 너무 제가 빨리 하는 바람에 혹시 나중에 사야지 했는데 영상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찾으실 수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해봤어요. 음. 자, 요거 괜찮아요.
안으로 밖으로 다 입으셔도 되니까 이 퍼 모가 너무 좋아서 진짜 윤이 반짝반짝 나요. 네. 거실, 거실거실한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예뻐요. 이 타이밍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때는 안 보였는데 오늘 또 이게 딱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무겁지 않고, 우리 고객님들 어깨 아파서 무거운 거 절대 못 입잖아. 저도 그렇고. 자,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가족 같아. 자, 이렇게 서로 실수해도 서로 이해해줘야 돼. 내가 실수하는 거 있어도 이해해 주셔야 되고, 고객님들이 실수하실 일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이해를 해드려야 돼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해야지. <laughs> 자, 그래서 요거 제가 한 번 더 해봤어요. 그리고 또 요거는 뭐냐면, 어, 요거는 뭐냐면, 음, 아, 요거 대신에 이거부터 해볼게요. 제가 여기에서 제가 코트, 음, 요거는 모가 구십 퍼센트 들어간 코트예요. 요것도 이제 제가 이제 뭐 좀 고가 브랜드 제품이고, 요건 페이크 양털 같아요. 체크. 안에는 이렇게 누비. 아이고, 아이고. 아주 화면이 안개, 안개가 쫙 껴가지고 우리 고객님들 머리 아프시겠다. 막 두통 올 것 같아, 이거 보다 보면. 자, 이렇게 해서 대신 제가 잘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보답 드릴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코트예요. 음. 이렇게 이런 코트. 요것도 약간 오버핏? 사이즈는 이게 육십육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칠십칠도 입으실 수 있어요. 반품이 너무 크니까. 사이즈는 육십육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칠십칠, 육십육 반 칠십칠도 괜찮으실 것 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똑똑이가 이렇게 있어요. 육십육, 육십육 반. 네, 이렇게 똑똑이가 또로록 있고, 이렇게 똑똑이가 편하죠. 두두둑 두두둑. 근데 이렇게 하다가 터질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자, 하고 주머니가 여기 포켓이 이렇게 있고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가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편안하게 툭. 기장은, 기장은 일반 뭐 아주 오버하게 긴 건 아니고 일반 롱코트보다는 좀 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핏 자체가 오버핏이라서. 아, 저 예쁘게 선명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받아보셔서 이쁜 게 좋죠 뭐. 또 이렇게 막 보시다 이게 무슨 색일까 막 상상하시잖아. <laughs> 자, 그래, 어우, 따뜻해라. 가벼워요.
그냥 이렇게 다시 자세하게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상보다 조금 비슷은 한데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좀 뽀얘니까 조금 더 선명한 느낌? 네, 근데 톤은 요런 톤이에요. 블랙, 그레이, 뭐 브라운, 그리고 여기 초록 색깔. 왜냐하면 여기 카라가 이렇게 초록으로 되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오 구십 퍼센트 똑똑이 주머니 이렇게 뚜껑 이렇게. 되게 그 좀 차가운 색깔인데 그래도 이렇게 좀 약간 발랄해 보이고 좀 영해 보이는 느낌? 그런 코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체크무늬라서 약간 점잖해 보이면서도 그게 약간 느낌이 조금 묘한 느낌? 음. 괜찮죠? 이것도. 뭐 코트들 또 아우터들 다 갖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또, 또 마음이 또 하나 또 다른 거 색다른 거 있었으면 하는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아우터 요거 보여드렸고, 어머나! 어머, 시계가 풀렸네. 깜짝이야. 시계는 풀어놓고. 자, 그래서 요 코트 제가 해봤어요. 이거 보시고 따뜻해요. 따뜻하고 가볍고. 요 모자랑 같이 쓰시면 예쁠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딱 접어서 요것도 울 모자니까 이렇게 편안해요. 푹 쓰시면. 요 옆에도 예쁘고. 그래서 제가 저 코트랑 몇 분이 됐을까요? 십일 분? 요 폭스 요거 베스트, 요것도 육육, 이거는 암홀도 크고 하니까 잠깐만. 아, 이거는 사이즈 넉넉해요. 칠칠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laughs> 이거는 뭐 그냥 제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번. 그리고 제가 저 코트랑 이거랑 이거랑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어, 이거 전에 한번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며칠 전에 이게 목을 끼워서 입는 거여서 양면으로 입는데 너무 불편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지퍼를 다 바꿨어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도 지퍼가 있고 이렇게 있고 해서 그렇게 불편치는 않았는데, 그래도 목을 껴서 입는 거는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 끼웠네? 지퍼가? 목을 껴서 입는 거는 이거 오리털이에요. 다 오리털에 요 페이크 퍼, 엄청 고급스러운 페이크 퍼예요. 예. 지금 영상보다 더 진한 카멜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에 제가 지퍼를, 얼마나 편해요, 지퍼 하니까. 카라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에 이제 뭐 받쳐 입으시고, 뭐 아무거나 받쳐 입, 패딩, 패딩 같은 거 있잖아요. 경량 패딩 그런 것도 괜찮고, 뭐 니트도 괜찮고, 이렇게 받쳐 입으니까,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뭐 입기 불편하다고 못 입고 막 그러면 아까우니까, 옷은 좋은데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뭐 이거 뒤로 입으시고 싶으시면, 이게 원래, 원래 양면으로 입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이제 누구한테 좀 채워달라고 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 주머니 있어요. 원래는 이게, 이게 바로라고 해요. 이게 똑바로 입는 거래요. 주머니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바꿔서 입어도 된다고 제가 이제 그러고 이렇게 지퍼 다 채우면 이렇게 돼요. 음. 이렇게. 그리고 지퍼를 쭉 더 올려야 되는데 다 안 올렸고, 뒤로 입을 때는 여기가 오리털에 지퍼가 어차피 있어서 여기 차분하지는 않더라고요. 약간, 약간 방그리한 느낌, 요렇게 그냥 귀엽게. 그리고 주머니 이렇게. 뭐 요렇게 입으실 분들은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전에 아마 이거 보셨을 때, 아, 못 끼, 이쁜데 못 끼는 게 좀 불편하겠다 싶어서 저 기법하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어차피 이렇게 나온 옷이라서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아이고 지퍼를 내려야지. 이렇게 내리면 편한 걸 <laughs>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제가 지퍼를 이제 했어요. 그래서 오리털이라 엄청 따뜻해요. 아주 그냥 뜨뜻하네.
음, 이게 다 예쁘죠? 대신 이쪽이 주머니라 여긴 주머니가 없는데 그냥 이렇게 주머니, 뒷주머니처럼 이렇게 양면으로 주머니 꼭 손 안 넣어도 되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채우시면 된단 말이죠. 앞에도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근데 이거 이상하게 여기에서 무슨 되게 좋은 냄새가, 무슨 한, 무슨 약품 냄새가 좀 나기는 하는데 <laughs> 무슨 약품 냄새가, 저는 그런 거 싫어해서 뭐 희한한 무슨 약품 냄새가 나요. 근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지퍼 달면서 뭐 이렇게 드라이 이런 거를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이거는 소용이 없다고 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입다 보면 날아가겠죠 뭐. 이런데 약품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어떻게 다른 거는 제가 뭐 이렇게 드라이를 하거나 뭐 이런 원단 냄새 싫어해가지고 또 고객님들 바로 입으시면 좋으니까. 그 옷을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먼지도 많고 막 뭐 오염, 이염도 많고 그래요. 사실은 이제 이제 모든 게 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뭐 세탁을 해서 입고 이렇게 하는데 아우터들은 사실 잘 그렇게 못 하잖아요. 입다가 하고. 근데 저는 그냥 바로 해서 하는 편이에요. 어차피 할 건데 입을 때 깨끗하게 이렇게 바로 나올 때보다 깨끗하게 내가 입는 게 좋으니까. 근데 이거는 무슨 약품 처리가 약품, 근데 그렇게 역하지는 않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무슨 묘한 약품 냄새가 나서. 그런데 저는 뭐 제, 제가 예민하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입으시게끔 제가 여기 지퍼를 이렇게 딱 했어요. 요거 보시고 아 그때 지퍼 때문에 못했는데 괜찮다 생각하시는 고객님들 저한테 문자 주셔요. 자, 오늘 여기까지. 오늘 몇 개 하나 이렇게 해도 요거랑 요 베스트, 그 다음에 요 코트, 코트, 네, 요거까지 해서 이렇게 제가 <laughs> 어쨌든 네 가지를 했어요. 고객님들 오늘도 그냥 쇼핑하시라고 그냥 이렇게 뭐 나왔나 뭐 있나 제클이 뭐 올렸나 보시라고 제가 했어요. 잘 보시고 또 주말 잘 보내시고 어디 갔죠? <laughs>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날 찾아뵐게요. 어? 이 모자가 아니었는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